먼저 첫 번째는 사기를 당해서 생긴 빚이에요. 이런 사기 사건들은 경찰, 검찰에서 조사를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회생파산 사건이 끝날 때까지 결과가 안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설사 범인이 잡혀서 실형을 받는다고 해도 내 피해금을 돌려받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대신 이렇게 생긴 빚에 대해서는 회생파산에서 최대한 관대하게 처리해줍니다. 그래서 내가 당장 오늘 대출받아가지고 돈을 보냈는데 알고 보니 그게 보이스피싱이다. 그러면은 그 다음날 바로 회생 신청을 한다 하더라도 크게 문제되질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업 실패로 생긴 빚입니다. 금융위기나 뭐 코로나로 경기가 어려워서 사업이 망했다거나 또는 이제 거래처 부도로 내 사업까지 부도가 난 경우는 법원에서 사건 처리할 때 이런 사정을 많이 참작해 줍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사업 실패로 빚을 지게 된 게 채무자 본인의 잘못인지 아니면 외부 요인에 의한 불가항력적인 건지 하는 건데요. 코로나 같은 세계적인 팬데믹으로 이제 사업이 실패한 케이스는 채무자한테 잘못을 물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법원에서 이런 사정을 많이 참작해 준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